안녕하세요. 천국에서입니다. 날짜는 팔월 구일이고요. 지금 시간은 오후 일곱 시입니다. 아침엔 매매일지를 대신해서 영상을 올렸었고요. 손절이 나갔던 관계로 차트 분석을 어려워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언제는 뭐 차트 분석을 잘해서 쉬웠던 적이 없으니까 우선은 단순하게 생각해서 체크할 거 체크해보자 했습니다. 일단 카운팅은 이런 식으로 하였고요. 계속 지금까지 해오던 분석과 차이점은 여기 있는 파동이 더 이상 X파동이 아니라 이렇게 에이비씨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파동 카운팅이 맞냐 아니냐 이것보다 저는 카운팅을 매물대와 넥라인을 찾기 위해서 체크를 해봤고, 여기, 여기 있는 이 파동을 이렇게 더블유엑스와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마지막에 여기 있는 이 C파동이 형태가 C파동의 형태라고 저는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어서 여기서 부근에서 숏을 잡다가 숏을 잡다가 손절로 이제 탈출을 하였고요. 아래서 에이비씨 이후에 지지가 나온다고 한다면 본절 왔을 때 손절을 치기로 하였기 때문에 손절은 깔끔하게 나가서 큰 손해는 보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여기 매매가 너무 안일했다라고 느껴져서 오늘 아침에 매매일지 작성하였고요. 그거랑 별개로 매물대를 체크해 보았습니다. 에이비씨 보이는 파동을 체크, 아, 파동을 체크해 봤고요. 거래량 터진 데 기준으로 A 파동인지 C 파동인지 아니면 B 파동 내부에 있는 C 파동인지 이런 식으로 파악을 하면서 차트를 카운팅을 하였습니다. 이 카운팅으로 알 수 있는 건 여기 있는 이 하얀색 넥라인이 굉장히 중요하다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 이유는 내려온 파동 A 파동이 여기서 끝인지 여기서 끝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에이비씨가 나왔어요. 그리고 A 파동, C 파동 지지했던 부분이 부분 이후에 나온 에이비씨, 그리고 하락을 했는데 여기 한 번 더 지지를 했어요. 또 여기도 지지를 하였고요. 여기 B 고점 있는 부분, 어제 상승 당시에 저항이 일어났던 부분입니다. 근데 거래량이 꽤 여기서 한번 많이 터져서 눌렸기 때문에 저는 여기를 이렇게 에이비씨라고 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어놨던 넥라인에서 오늘 지지가 나오는 모습, 그리고 한 번 더 지지를 했어요. 저는 상방으로 큰 플랫형의 에이비씨를 보고 있기 때문에 재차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이고, 이 넥라인을 기점으로 여기를 확실하게 뚫고 내려가야지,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반등이 올 텐데 여기서 저항이 나오면 저는 한 번 더 숏을 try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렇게 계획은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. 한 시간 봉으로 보면은 물론 이 파동이 아직 마무리가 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. C 파동이 더 위로 길게 나오던지 아니면 추세가 전환이 돼서 상승 가능성을 볼 수 있을 텐데, 저는 그 중요한 넥라인을 이 하얀색 넥라인이라고 생각을 한다. 이게 포인트인 것 같고요. 그거에 대한 이유는 제가 했던 카운팅, 그리고 아래 매물대 쌓인 부분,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부분을 지지를 해야지 저는 상승 파동으로 보겠다라는 생각입니다. 차트를 조금 크게 보면 여기 표시해 놓은 매물대 부근이 지지가 일어날 수 있을 만한 중요한 매물대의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피보나치를 일 대일로 체크해보면 삼팔이 위의 부근이고요. 이 지난 A, A파동 고점 그리고 C파동 고점 조정이 일어났던 부분의 상단 매물대 부분이고, 이렇게 쌍봉, 쌍봉이 확인이 되는데 여기에 이제 넥라인 부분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삼팔이 이상인 이 구간대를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. 당분간 하락세를 보는 이유는 한 시간 봉으로 일단 이십, 이십일 선을 비비고 있고, 여기서 바로 하락하지 않고 한번 지지를 한 뒤에 거래량이 살짝 붙은 모습이 보입니다. 거래량이 조금씩 아직 다 빠지지 않았다라고 보입니다. 네 시간 봉을 확인하면 이제 이백이십사 일선이 캔들 위로 올라왔어요. 그리고 아래로 에이비씨가 나온 이후에 육십일 선을 밟고 처음으로 이십사 일선을 뚫어줬습니다. 긴 꼬리가 긴 꼬리가 발생되면서 이제 하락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차트를 여기서 보면 여기가 일 차로 되돌렸다라고 생각이 되고, 에이비씨가 아래로 한 번 더 나오면서 육십일 선을 지지를 한다면 여기가 이 차 되돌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게 되면, 그렇게 되면 한 차례 더 상승을 볼 예정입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